아, 맛있어요?
오.
나 못 믿냐 너?
아니 믿지. 아, 믿는데 아, 너무 안 본 지 오래돼서.
나
소금구이 너한테 맡길 거였어.
맛있어. 하나 뭐? 음,
뭐였지?
<laughs> 맛있어요?
<laughs>
太冰了，好冰
太冰了，太冰了！但这真的是应该很好。
몸보신 하시네요.
아. 아우. 아우.
설탕 씹혀? 설탕 씹혀? 설탕 씹혀?
김치전이 죽겠는데?
막걸리 하나 더 있어.
어, 더 있어요. 가져올까요? 끝나고. 아, 김치전 좋은데요, 형? 맛있어.
bap 영상팀이 우리 대기실에 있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여기서 촬영하시면 어떡해요?
빨리 가.
갈게요. 아, 가게, 아이. 아,
가! <laughs> 저는 이제 방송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오늘 하나 다 풀었어요.
슈크림. 슈크림. 난 팥이 좋아.
됐어, 팥 그만하고.
난 팥이 좋아. 난 팥이 좋아.
전 슈크림하고 팥하고 한번 같이.
이런 튀김 같은 거.
뭐야, 뭐야, 너 뭐야? 너 방에.
이거 하나만.
추운 겨울날 너랑 함께 먹고 싶어. 같이 먹을래? 응. 같이 먹을래?
해봐도 돼요, 형? 해보고 싶었는데.
해보세요. 아, 뜨거. 그럼 다 부어 그냥. 아니 그냥 네가 팥을 낼래? 이걸 해보고 싶어?
아니 뭐든.
타이머 좀 꺼달래.
아, 그거 안 봐?
머리 머리부터 먹는 당신.
또 하나.
무척 무적 남, 남성적이면 무적남부터 드시는 분은 여성이 많이 먹는 방식으로 예의가.
형님들 만수무강하십시오 형님. 뭔가 진심 아닌가 보다.
말 더듬네.
더듬네.
형님들 만수무강.
아.
음. 오.
이게 감자가 있으면요, 여러분.
오, 진짜 맛있다.
감자를 한번 씹어주세요.
아,
네. 소스가 있었네요.
치킨
감자랑 같이 먹어보세요. 한번 들어보시는 네. 이런 먹방.
이제 커피의 소중함을 확실히 또 한 번 느꼈어. 이인 하나야.
어, 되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실패.
댓글.
음.
여러분 다음 또 게임에 힘써야 되니까.
나 저녁을 못 먹어서 배고파.
씨는 치킨 먹을 때 어떤 어떤 방식으로 먹어요? 아, 치킨 먹는 것도 다 다르잖아요. 막 닭다리를 한 입에 드시는 분들도 있고 진짜 천차만별인데.
저는 그런 건 없는데 일단 다리를 먼저 먹는 것 같아요.
네. 그니까요. 형들 있는데.
먹어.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음. 영재군이 누구 거죠?
제 거예요.
대현이.
음. 맛있죠?
어, 너무 맛있어요.
오 번 방영국.
아, 방영국.
자. 어, 지금 누구 왔다. 과연 멤버인가요? 의자를 가지고 오세요.
어, 맛있겠다.
좀 같이 먹어요. 저 이거 이 인분이야. 나 짜파구리 만들고 있는 거야.
팀 망함.
근데 망할 거야?
아니, 해본 적이 없으니까 실수했어.
나 물 버리고 치킨도, 치킨도 먹었잖아요.
음. 먹을 자격이 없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소스를 넣. 가장 힘들었고 와 다시 그걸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드는 노래.
진짜 오랜만이다.
Everybody Punch. 그때 막 우리 콘서트에서 복싱 경기처럼 해가지고 막 하고 했었잖아요.
네. 아, 재밌었어, 재밌었어.
근데 그 노래에서 제 파트는 오로지 예! 이거밖에 없었거든요. 진짜 근데 그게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아,
맞아, 이거죠. 원샷 뮤
코드 뮤직 들어가 있나?
아, 노래 너무 굉장히 신납니다.
이거는 무대가 멋있었죠.
I got the, I got the.
처음에 도입부 용국형 랩 파트 듣고 아 이거는
어, 그런 거라니까?
영재야, 그거 어디 있어?
막국수?
오, 글, 글 나오는 거.
어, 여기 진짜 맛있다.
음.
비벼봐.
치킨 가자.
아.
가지고 야 나도 못 먹으니까 너네도 먹.
아,
맞아, 근데 항상 물어보고
먹어도 돼요?
먹었어요.
항상 물어보고 먹었어요.
되게 웃기네.
기억나.
맛있다. 치킨 오랜만에 먹으니까.
예의 없대. 왜?
술 되게 생각보다.
오늘 그러면 우리 스코어가 어떻게 된 거죠? 지금 족발은 클리어했고요.
삼겹살 클리어.
후라이드 밥 진짜 맛있어.
진짜 맨날 먹었어요. 그, 포, 그 쿠폰 주잖아.
거의
수고하셨습니다.
망고빙. 아유, 확실히 맛있어. 힘들면 쉬어요. 내일 공연. 혼자 먹는 거 <laughs> 혼자 먹어요. 혼자 먹고 있습니다. 엄마야. 이거 옷에 흘리겠다. 큰일 났다. 한 입만 먹어야지. 여러분 사랑합니다.
어, 인정, 인정, 인정. 줌. 줌.
음,
인정.
인정, 인정합니다.
인정, 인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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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당연히 인정해야지. 아까랑 똑같은 건데. <laughs>
아, 그렇네. 오, 저 눈에다가.